난소 기능 저하로 인해 질문을 주셨군요. 난소의 기능을 뜻할 때에는 난소 안에 난자가 얼마나 남아있는지를 표현하는 에이엠에이치 호르몬 수치로 이야기하는 난소의 기능과 난자의 질과 배아의 질이 좋은지 여부를 이야기하는 난소의 기능이 좀 다를 수 있습니다. 난자는 태어날 때 가지고 태어나는 수량을 하나씩 하나씩 사용해서 더 이상 배란할 수 있는 난자가 없으면 폐경으로 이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난자의 수가 적게 남아있다면 임신에서 불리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시죠. 그렇지만 난자의 나이는 나의 신체 나이와 일치합니다. 그래서 만 마흔두 세 여성의 난소 나이가 만 마흔두 세인 것보다는 만 서른두 세 여성의 난소 나이가 만 마흔두 세인 것이 좀 더 유리한 측면도 있습니다. 객관적인 수치로 봤을 때에는 임신에서 아주 유리한 상황은 아니지만 임신을 하기 위한 여러 노력들을 함께 진행하여 꼭 임신에 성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시험관을 진행할지 인공수정을 진행할지는 각자 부부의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단순히 난소 나이뿐 아니라 남편 정자의 질과 운동성 등에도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질문 주신 사항만으로는 어느 쪽이 더 옳다, 좋다 말씀드리기 어렵기 때문에 시험관과 인공수정의 차이점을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. 인공수정은 난자를 키우기 위한 주사나 약을 사용한 상태에서 정자를 정제해서 자궁으로 직접 넣어주는 시술입니다. 부부관계를 가지지 않고 정자를 직접 주입할 뿐 여러 부분에서 자연적인 임신 시도와 유사한 부분이 많습니다. 시험관 아기는 난자를 여러 개 키워서 체외로 꺼내고 정자도 체외로 배출시켜 체외에서 수정을 일으키고 자궁으로 이식하는 시술입니다. 이 경우 난자의 모양이나 질, 배아의 상태 등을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점, 인공수정에서는 정자와 난자가 만나 수정이 잘 되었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어렵지만 시험관은 수정과 수정 과정까지 확인했기 때문에 임신이 잘 되지 않는 변수를 많이 통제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호르몬 사용량이 많고 병원을 자주 가야 하고 아무래도 체내보다 체외에서 수정란이 발생하기는 좀 어려운 환경이다 보니 자연스러운 임신 과정보다는 배아의 유실이 많아지는 경향도 있습니다. 비용이 높아지는 것도 부담스러운 부분입니다. 두 시술에 대한 사항을 잘 파악하시고 병원과 잘 의논하여 나에게 적합한 시술을 진행해 주시고 그 모든 과정에서 한방치료가 병행될 경우 난자의 개수, 배아의 질, 시술 전후 몸의 회복에도 도움이 될 수 있으니 함께 진행하시면 좋겠습니다.